너희들이 영의 눈이 떠졌느냐? 영의 귀가 열렸느냐? 육천 년의 시간이 다 되어간다. 내년이면 공중에서 혼인잔치 나팔절이 열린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많도다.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다. 천사의 인을 받으라. 천사의 인을 받아라. 하나님의 종들아, 천사의 인을 받아라. 나의 마음을 알아라. 천사의 인을 받으라. 천사의 인을 받아라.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들어있단다. 이리를 피하라. 노략질 당하지 말아라. 나의 종들아, 산영을 받아라. 산영을 받아라. 생기 생기 생기야 들어가 천사의 인을 받아라. 예수의 피를 발라라. 예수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